치료 방법도 다르고 나타나는 증상도 다른 면이 있기 때문에 맞아요.
네, 차이가 있을까요?
하나씩 짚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음.
김민희 원장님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화병하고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 구분하기 제일 쉬운 방법은 들어오실 때 가슴을 쿵쿵 치시면서 <laughs> 아, 나 화병이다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때 제일 구분하기 쉽다고 농담처럼 얘기를 하죠.
음.
음,
네.
자, 이건 약간 농담인데 화병하고 우울증 굉장히 많이 비슷합니다. 어느 쪽도 우울한 감정이 있고 죄책감, 어, 다 내 탓인 것 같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대하기가 좀 민감해집니다.
네. 음.
다른 사람을 대하기 민감한 이 대인 민감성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세요. 그런데 이거는 공통점이지만 화, 그 화병은 그 우울증에 비해서 주로 신체 증상이 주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. 뭐 손발이 차가워지는데 머리는 뜨겁다든지 가슴으로 치밀어 오른다든지 이런 신체적인 증상이 많이 나타나고요.
아.
또 적극적으로 뭔가 얘기를 하고 싶어 하세요.
음.
내가 뭐 이것 때문인 것 같고 저것 때문인 것 같고 어떤 계기 때문에 일어난 것 같고 이런 얘기를 계속 좀 표현을 하고 싶어 하시고요. 그리고 좀 분노, 억울함 이런 걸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요. 우울증은 이거에 비해서 뭔가 아무것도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으시고 무욕 상태, 그리고 여기서는 정신 증상을 주로 설명한다, 뭐 우울감을 호소한다라고 하지만 이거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의료인들의 노력이 필요한 증상입니다.
음,
네, 뭐 언뜻 봤을 때는 비슷해 보이는 증상이지만 주로 화병은 신체적인 증상을 호소하고 반면에 우울증은 정서적인 증상을 호소한다.
음.
자, 두 질환의 차이점부터 짚어봤는데요. 그러면 저희가 두 가지 증상을 다 자세하게 들여다봐야겠죠.
그쵸.
우선은 화병부터. 자, 김린혜 원장님, 이 화병이라는 게 무조건 뭐 화가 욱 치밀어 오른다고 해서 화병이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. 이 증상이 뭐 진행되면서 단계가 나누어질 수 있는 건가요?
네, 화병은 제일 처음엔 분노기, 화를 당장 겪어서 뭔가 뭐 화가 치밀어 오르는 시기가 있는데 이거는 짧게는 몇 분, 길게는 며칠 정도에 지속됩니다.
음. 네.
그런 다음에 이제 갈등기, 화가 나타났는데 이거를 해소를 하고 싶고 고민을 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러면은 좀 많이 불안하거나 쉽게 놀라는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근데 해결이 안 되니까 체념기로 넘어가거든요.
아.
그런데 이게 정말 내가 수용이 된 거는 아니에요.
음.
실제로 해결이 된 건 아무것도 없지만 나는 얘를 데리고 살아야 돼 라고 하면서 체념을 하시는 시기가 되고 이때는 네, 우울한 감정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.
음.
네.
이제 이 기간도 지나가고 나면 이제 약간 재같이 남은 시기가 되죠.
음.
증상기. 예. 분노보다는 이제 우울하고 불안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신체 증상이 나타나는 전형적인 화병이 나타나게 됩니다.
음.